사대한노인회 강릉시지회 지회장, 심재빈 부설 강릉노인대학 학장 최호철은 구일 강릉노인종합복지관에 제사십 회 졸업식을 개최했다.
홀려 과극이란 말처럼 지난 이 년간이 너무도 빠르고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강릉시가 주최하고 노인회 부설 강릉노인대학이 주관하는 이번 졸업식에는 김홍규 강릉시장과 최익순 강릉시의회 의장, 심재빈 강릉시 노인회장을 비롯한 팔십 명의 졸업생과 가족 내빈 등 총 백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다.
강릉노인대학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에 앞서 참석해 주신 지금까지 모두 삼천이백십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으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삼십사 주의 수업을 이수하고 현장학습과 체험 등 총 육 회 학습 활동을 추진하였습니다.
이번 졸업생들은 이천이십사 년 입학한 학생들로 인문학, 복지학, 음악, 현장 답사 등 다양한 교양 강좌와 봉사활동이 포함된 교과 과정에 성실히 임하여 값진 졸업장을 받게 됐다.
또한 금년 오월 이십팔일 강릉노인대학 파크골프클럽 창단과 갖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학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석태환 위 학생은 본 대학 소정의 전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강릉시지회 부설 강릉노인대학장 최호철.
김정기 학생회장 남 칠십팔 세의 시장상을 수상하는 데 이어 김정임 학생회 총무여 칠십칠 세가 시의장상을 수상했다. 이어서 대한노인회 강릉시지회장 표창 두 명, 학장상으로 공로상 봉사 부문 두 명, 동아리 활동 부문에 여섯 명이 수상했고, 개근상은 열여덟 명, 면학상은 열일곱 명, 아름다운 상은 다섯 명이 수상했다.
김정기 귀하는 강릉노인대학 학생회장으로 활동하며 배움에 대한 강릉시장 김홍규.
최호철 노인대학장은 배움에 대한 열정과 꿈을 가지고 노인대학 수업에 참여해주신 모든 만학도분께 축하를 전하고 건강과 행복을 기원한다 라고 전했다. 김홍규 강릉시장은 제사십 회 졸업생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의 마음을 전하며 노인대학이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배움과 사회 참여를 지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라고 말했다.
의회 의장님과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일 학년 재학생 임원 여러분을 함께 모시게 되어 대단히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십 회라는 숫자는 강릉 노인대학에 깊은 이어오신 수많은 어르신들의 노력을 상징합니다.
우리 모든 시민들, 어린이들, 중년들, 청년들, 또 어르신들 다 함께 끊임없이 자기가 갈망하는 그런 욕구에 또 알고 싶음에 그런 배움의 길을 계속 열어나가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런 배움을 통해서 좀 더 우리 우리 함께 하신 우리 어르신들의 노년이 좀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졸업생.
대단하십니다.